슛.
야, 이거 어릴 때 하는 거랑 지금 하는 거랑 느낌이 다르네. 하나, 둘, 셋.
두 개요?
두 개밖에 안 줘?
아니, 더 주겠지. 생각이 없어.
콜라 하나요?
콜라 하나? 우리 남자 9명인데.
야, 썸네일 찍자. 썸네일 찍자. 하나, 둘, 셋.
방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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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컵 받아.
아니, 저 새끼 막.
아니, 테이블 씨.
테이블 그냥 바꿀래?
회전초밥이야.
젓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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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젓가락.
앞접시. 나 앞접시.
티슈.
콜라. 나 앞치마.
아니, 종이컵. 야야야야야야, 야야, 왜 둘 다 처먹어? 야, 야.
아니, 젓가락.
네, 물티슈 없어요?
저희 젓가락 없어요?
물티슈 갖다 줄게요. 아니, 젓가락이 부족해.
어? 저희는요?
너희는 손으로 먹고 손 씻어.
아.
갖다 준다고.
네. Oh my god.
그러니까 씻고 먹으라고.
아니, 다 앉았는데 어떻게 나가요 여기서? 먹고 씻어, 먹고 씻어, 먹고 씻어.
어, 왜 이렇게 짱냈어?
선착순인데 너 이거 안 왔잖아.
아, 뭐해?
먹어. 아니, 몇 개만 더. 일단 그냥 먹어.
어차피 순살인데 젓가락 나눠서 찍어 먹으면 안 돼, 하나로?
안 돼.
아니, 이렇게 먹으면 되지.
나 양념 먹고 싶어. 갖다 줘.
야.
돌리지 말라고, 돌리지 말라고.
나 양념 먹고 싶어.
내 거 아니야 이거? 다시 원래 바꿔 이거를.
회전시켜줘.
하나만 바꿔.
양념.
하지 말라고, 장애인아.
한 명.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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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어떻게 찍어?
이거? 이 색 괜찮지?
야, 근데 개 이쁜데 색깔? 그냥 니 거야, 니 거.
내 거야?
<laughs> 표정 봐. 야야야야, 야, 니 거야, 니 거. 야야야, 야, 니 거야, 니 거.
야, 잠깐만.
야, 근데 진짜, 뭐야?
꼬투기가 좋대는데?
다이소에서 살아라, 조재현 너.
아니 진짜
나중에 혼수할 때 다이소에서 하세요. 집도 다이소에서 사고. 그거 앞에 그건 뭐야? 이거 이름 뭐 이름표야? <laughs> 바로 이 장갑. 전 이 장갑을 다이소에서 샀어요. 그리고 이 귀마개. 이거 굉장히 따뜻해요. 하면 귀에서 땀이 나요. 땀이다.
마지막 이 3차 소비자도 마찬가지 수치로 나타낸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가나다에 해당하는 에너지 양을 각각 얼마인가 되어 있죠. 계산해보고 생산자의 에너지 중 몇 퍼센트 정도가 최종 소비자에게 도달.
아니면 이 그림 첫 번째지. 자, 보자. 요 경우가 그럼 양수 A의 최소값은 쟤 왜 나와? 어, 깜짝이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자기네 얘들아, 보자기.
예!
아, 영상 지워. 야, 영상 지우라고.
일단 이거 써.
안경 벗어. 걔 맛있네.
아, 가면이야?
안 비벼 먹고 지금.
야, 못 봐 이제 어떻게 되는지 머리.
자, 3분 시작합니다.
야, 가자.
시작! 와, 시작됐습니다. 시작됐습니다.
아, 제발. 아, 진짜. 아, 잠깐만. 야! 야! 야, 이거 어떤 새끼야 지금?
가만히 있어. 몰라 몰라.
아, 옆머리 진짜 하지 마. 아, 머리 탄다. 제발 진짜.
일로 와.
아.
아.
괜찮은데? 야, 아이돌이다.
야, 펌이야, 펌. 괜찮아?
어.
야.
아, 잠깐, 언제 끝나요?
아, 안 끝났어, 아직.
아니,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아직 1분 30초 남았어.
이거 새 둥지잖아.
아, 제발. 야.
나 여기.
아, 존나 래퍼 같아, 찬아.
인정.
나 래퍼 같잖아, 존나 임마.
힙해.
너 지금 존나 힙해.
걔 뭐, 걔 누구지? 고진영인가 뭐지?
야, 진짜 존나 힙해.
야, 5만 원 10,
10, 9, 8.
2, 1, 안대를 벗어주세요.
봐.
거울 봐, 거울 봐, 이제 거울. 거울 봐, 일어나서.
야, 뜨겁다, 뜨겁다, 이거 뜨겁다.
양념 써.
야, 5만 원 아꼈다, 새끼야.
영역전개 한번 해주면 안 돼?
영역전개. 잘 어울려 근데.
야야, 이렇게 해서 개찐 멋있어.
아, 좆됐다.
자, 잠깐 개막지 마.
아니, 균형을 못 잡. 가자, 가자, 가자. 천천히 가, 천천히. 아니, 나 못 간다고. 아, 가위바위보가 졌어요. 아, 너무 슬퍼요.
세개 양의 실근. 자, 얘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혹시 2밖에 안 되면 이런 거잖아. 양수 쪽에서 교점이 좋겠는데 그냥 빨간 거잖아. 재수 없으면 이렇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 자, 그래서 근데 보니까 간격이 어때? 충분히 1, 마이너스 6 플러스 a겠지. 마이너스 6이었던 게 a만큼 이렇게 됐으니까 파랑이는 체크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파랑이는 어차피 한 개만 담당해 주게 될 거야. 죽어도.
붕어빵 먹으러 갈게요.
와, 여기 왜 이러냐? 난리 났네. 고! 안녕하세요.
자, 판 몇 개? 1,700원 줄게.
너 팥이지?
나 싹다팥.
너 팥이야?
나 섞을 건데.
근데 너 왜 이렇게 파랗냐?
슈크림 4개, 판 4개.
파래.
아이고, 그러면 핸드폰을 그렇게 보니.
와, 와, 국물 맛.
얼굴이.
가자 이제.
안녕히 계세요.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난 몸통부터 먹어야지. 응?
신박해. 아니, 나 머리부터.
영원히.
그치? 우와, 너무 출연한 거야 이제.
우와.
노릇노릇한 자태를 보세요, 여러분.
자태를 보세요.
자태요?
야, 이 방전아.
와, 소리 미쳤죠? 소리 미쳤죠?
바삭바삭 붕어빵.
<laughs> 빨리 말해요.
응?
너가 1등이.
재윤님.
맛있네요.
그러니까 여기로 올려서 미끄럼틀 태우자.
나는 굴리는 거 말고 그냥.
오, 여기 있다.
나까지 합류해?
오!
아니 놓치면 근데 진짜 죽어.
아니면 여기가 나을 수도?
괜찮아. 여기서 합류.
하나, 둘, 셋. 오, 잡았다. 하나, 둘, 셋.
버텨, 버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둘, 셋. 진짜 이렇게 세워. 야. 야. 들어 거기서. 고개 위로 돌려. 위로, 위로, 위로. 그렇게, 그렇게.
아니야 이제 저기 눈덩이를 미끄럼틀 밑에 놔. 볼러다 볼러.
볼레.
왜 이렇게 어두워?
와. 잘 찍어.
간다. 간다. 간다.
아? 어머머머머머머.
어! 어! 잡았다. 잡았다.
야 우냐?
야 너는 안 걸렸어?
나 문 열어. 야, 물 끓이자.
야, 물부터 끓여.
왜?
어? 네.
예!
왕뚜.
이거?
나 수원이 거 뿌렸는데.
맛있게 먹어. 원준아 맛있게 먹어.
됐어? 와, 우와, 야! 왜 굳이 그따구로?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하지. 뭐요?
등골 봐라. 다 가라앉은 거 아니야?
5번 12번에 5번 13번에 안 깨졌어.
실패.
아니 재현 아니잖아 미친놈아.
씨발 틀릴 수도 있지. 미친놈아까지 나와야 돼?
미친놈아 나와야지.
뭐야? 아니 이거 왜 안 깨져?
어? 문우 날계란 사건 안 들었지?
아니?
못 들었어?
못 들었는데?
문우 날계란 사건 몰라? 문우 자기 삶은 달계란 가져온 줄 알고 자기 머리에 깼는데 날계란 학교에서 시식으로 네가 가져온 거야 계란을. 근데 동현이랑 한민이랑 가위바위보 진 사람 깨게 했대. 근데 딱 김은우 계란에 김은우가 걸린 거야. 동현이가 머리를 깼다? 근데 머리에서 노른자가 엄마가 삶은 계란이라 했는데 아니 집에 삶은 계란 날계란 나눠놓나 봐. 근데 삶은 계란 통에 날계란 하나 들어가 있었대. 근데 그게 걸린 거야.
얘 같은 경우는
아니 크리스가 판단하겠어?
누구?
그림이 족같은데?
누구?
크라우스. 아니 크리스가
선생님 혹시 오늘 몇 시까지
들었어?
이거 0.7짜리가 안 지어질걸?
무식한 새끼. 공부하려고 했는데 너무 졸려서 잠깐 뛰어나왔어요. 오, 추워. 오, 씨. 추워. 메리 크리스마스. 야, 얘 봐, 얘 크리스마스에 혼자 지낸대. 야, 이 새끼 봐라.
너잖아, 너.
그니까 너 말이야, 너. 어?
야, 이 녀석 봐, 이 녀석.
걸렸다.